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신선한 기사를 통해 스포츠 세계에 펼쳐지고 있는 금융계의 새로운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사모펀드와 대형 투자 회사들이 어떻게 스포츠팀과 리그에 투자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이 스포츠 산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죠. 우선 월스트리트의 주요 투자 회사들이 스포츠 세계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배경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이들 회사는 전통적으로 금융, 기술, 부동산 등의 분야에 투자해왔지만 최근에는 스포츠팀과 리그의 지분을 인수하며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Carlyle Group의 공동 창업자 데이비드 루번스타인은 볼티모어 오리올즈를, Apollo Group Management의 공동 창업자 자시 해리스는 와싱턴 커맨더즈를 인수하는 등 대규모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단순히 팀을 소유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투자 회사들은 방송권, 디지털 미디어, 경기장 운영 등 스포츠 산업의 다양한 부분에 걸쳐 광범위하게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루인 캐퍼털은 경기장 잔디 회사의 대부분 지분을 인수했고, 이는 경기장과 관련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투자의 파급 효과는 엄청납니다. 새로운 자본의 유입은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팀과 리그의 가치를 높이며 전체 스포츠 산업의 경제적 기반을 강화시킵니다. 또한 이러한 투자는 스포츠에 대한 글로벌 관심을 증대시키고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에서도 주요 스포츠 자산을 인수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대규모 자본의 투입이 스포츠 산업의 본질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으로 지역 커뮤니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던 팀이 글로벌 자본에 의해 인수되면서 지역 팬들과의 연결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활동의 장단점을 두루 살펴보면서 우리는 스포츠 산업의 미래에 대한 흥미로운 논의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스포츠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점점 더 복잡하고 다양한 경제 활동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러한 변화들이 어떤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러한 투자가 스포츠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은 미국 달러의 최근 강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한국어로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사는 미국 달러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가장 강세를 보이고 있는 현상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미국 달러는 전 세계적으로 강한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등의 요인으로 인해 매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으로 인해 달러가 크게 강세를 보였죠. 하지만 이러한 강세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의문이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미국 달러는 고금리 정책과 국제적인 경제 상황에 따라 변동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오 년 뉴욕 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회의에서 미국을 포함한 주요 국가들이 달러 가치의 조정에 합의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례는 달러 가치가 상승만을 계속하지는 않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최근의 경제 데이터에 따르면 유럽과 일본의 경제가 회복되고 있으며 중국도 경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경제의 회복은 역사적으로 달러 가치의 약세를 불러일으키는 조건을 제공해왔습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글로벌 경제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많은 국가들이 달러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수입이 증가하고 신흥 국가들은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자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모든 자산을 미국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글로벌 경제의 변화에 주목하고 다양한 국가의 투자를 분산하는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 미국 달러의 강세는 여러 글로벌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경제 상황의 변화에 따라 달러의 가치도 변동할 수 있으므로 투자자들은 시장 동향을 잘 관찰하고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